탄탄대로. 네.
<laughs> 오늘은 곧 이제 다가오는 추석을 맞이해서 제가 가족들이나 친구들한테 선물할 와인을 사러 가라지 와인에 왔습니다. 가라지 와인 사장님 모시고 어떤 와인 사면 좋을지 추천을 받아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에 한번 출연하신 적 있으시죠?
네, 한번 있었어요.
<laughs> 그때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컬렉션도 너무 항상 좋아서 와인 선물하기도 되게 좋은 게 많을 것 같아서 한번 와봤고, 지금 앞에 보면은 여러 가지 있는데 제가 이번에 레드, 뭐 화이트 이렇게 한 두 병 정도 추석 선물로 하기 적당한 와인 좀 추천받으러 왔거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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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먼저 선물 세트로 이걸 많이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럼 되게 특이해. 네.
아무래도 명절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달이잖아요. 달 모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레드랑 화이트 구성이 이렇게 잘 되어 있어서 네, 선물 세트로 하면은 좋을 것 같고, 품종은 여기 네로 다볼라 슈라 이태리 와인.
우와, 네. 너무 예쁘다. 네. 되나요? 이태리 와인?
네, 이태리 와인은 기본적으로 약간의 산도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이나 이렇게 좀 기름진 음식이랑 같이 드시면 되게 좋습니다.
그쵸. 네네. 느끼한 거랑 먹으면 상큼하게.
특히 이거는 전혀 달지 않아서 스시나 뭐 이렇게 생선 구이 뭐 이런 거랑 같이 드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오, 네. 우와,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약간 끼워 맞추기 식일 수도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와인 이름이 탄이라는 와인이에요.
네. 네.
그래서 레드와 화이트를 구성했을 때 탄탄대로.
<laughs> 근데 선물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
네, 이렇게, 네. 근데 그렇게 손님분들한테 안내를 드렸더니 다 똑같은 반응이에요.
네. <laughs> 한국인들 이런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네, 그냥 무조건 이걸로 갑시다 이래서 사실 오늘도 이 구성으로 저희가 굉장히 많이 판매를 했습니다.
네.
네.
얘는 샤도네이, 페이도 어디 나라 거예요?
페이도 남프랑스 쪽에, 네, 차도네이로 만든 거고, 이거는 메를로, 까베르네 소비뇽, 슈라.
네.
네, 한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구성으로만, 네, 블렌딩이 되어 있습니다.
맛있을 것 같아. 가장 좋아하는 구성이다. 블렌딩, 레드 블렌딩.
이렇게 구성하시면 가격대도 5만원 선에서 두 병에, 네, 네.
두 병에 5만 원 선이요? 너무 좋은데?
그러다 보통 고객님들이 선물하시는 가격대가 그 정도 되시더라고요.
네.
구성하기가 좋아서 아주 인기가 많은.
마지막으로는 이 와인들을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와인의 그 맛이나 퀄리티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외형으로 보여지는 부분들이 아주 중요하다 보니까 이거는 뭐 샤도네이, 까베르네 소비뇽, 피노누아.
너무 예뻐. 네. 네.
이 중에서 뭐 진한 걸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뭐 이렇게 구성이 가능하고, 아니면은 뭐 피노누아 좋아하신다 그러면 이렇게 구성해도 이쁘고.
네. 이거는 가격대가 대략 어떤, 네.
얘도 두 개 합치면은 5만 원대 정도.
두 개 합쳐서 5만 원.
네.
오늘 왠지 제가 많이 <laughs> 사갈 것 같은 느낌인데.
<laughs> 네. 선물을 받으시는 분의 취향을 미리 어느 정도 고려하고 오셨으면 사실 고르기는 좀 쉬운, 사실은 처음부터 이렇게 구성품을 판매하는 게 아니고 고객님들이 나한테 어울리고 내가 생각하는 대로 할 수 있는 구성을 만들어 드리는 거고요.
네. 그쵸, 그쵸. 좋다.
그리고
백화점 같은 데는 막 너무 끼워 팔기식으로 세트.
그렇죠. 뭐 상품이 이미 다 제작이 되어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냥 금액에 맞춰서 약간 뭐 그렇게 구성된 걸로만 구매해야 되는데, 저희는 이제 마음대로 내가 만들 수 있는데, 그리고 또 사실은 이렇게 레이블이 이쁘고 뭔가 이름이 잘 돼 있으면은 고르기가 쉬운 부분도 있는데, 그런 거보다도 직접 마셔보면 더 고르기가 쉽잖아요.
맞춤형으로. 네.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행사를 하면서 이렇게 고객님들이 선호하시는 와인들을 오픈해 놓고 오시면은 직접 tasting을 통해서 와인을 구매하실 수 있게 구성을 해놨습니다.
너무 좋다. 그러면은 마셔보고 마음에 안 들면 안 사도 되고, 마음에 들면은 사가는 거고.
그럼요. 네, 그럼요. 그럼요. 네, 네, 네. 그래야 뭐 서로 확실한 거니까.
진짜.
네.
그러면은 정말 실패할 일은 없을 것 같고.
그렇죠.
왜 저게 다 열려있지 했는데 시음을 할 수 있는 거구나.
아, 네네.
그러면은 저희 추석 때 아무래도 기름진 음식류, 고기나 전 같은 거 많이 먹을 것 같은데 그런 거랑 먹었을 때 잘 어울릴 만한 와인 하나 추천해 주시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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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이제 고기 하면은 제일 한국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맞습니다.
까르베네 쇼비뇽이다.
까베르네 소비뇽이고, 상품명을 잘 보시면 빅 스무스예요.
오.
그 다음에 레이블을 이렇게 만져보시면 벨벳으로 되어 있어요.
<laughs> 어머, 벨벳이야.
네. 실제로 드셔보시면 목 넘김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신기하다. 네. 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표현하려고 벨벳으로 이렇게 제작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우와, 진짜 너무 섬세해.
네. 그래서 하나는 까베르네 소비뇽, 하나는 진판델. 네.
미국 거 같은데 왠지?
맞습니다. 예.
딱 미국 느낌이다.
네.
<laughs>
이건 사실 뭐 고기랑은 아주 찰떡궁합이에요. 예.
찰떡이다.
고기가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좋은.
<laughs>